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눠볼 코인 도지코인이고, 많은 분들이 그 걱정하고 계실 것 같아요. 금리 인하라는 시장의 호재가 등장했는데 왜 상승하지 못할까? 그러면 지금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금리 인하가 터졌지만 상승하지 않는 이유, 하지만 상승하지 않는 가격대에서 재단, 기관, 즉 세력들은 왜 매수하고 있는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은 코인을 팔 때가 아닌 코인을 살 때다 라는 식의 이야기를 왜 전달해 드릴 수 있는지 그 모든 것들을 말씀드리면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아볼 예정이기 때문에 이 모든 돈 되는 정보들 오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의 거의 메인 주제죠. 현재 미국의 연준에서 금리를 0.25% 인하를 진행을 했고 연내 두 차례 추가 인하까지 시사가 됐지만 코인 가격이 오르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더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트럼프는 당선이 될 때부터 이 금리 인하의 목소리를 높였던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파월 해임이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실제로 자신의 사람을 연준 이사로 앉히는 등 금리 인하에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미 트럼프가 당선될 때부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주식이던 아니면 코인이던 결국 기대감에 오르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 금리 인하에 대한 지표까지도 안정화되는 모습이 나오자 먼저 선반영되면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실제 재료가 터졌을 때는 오히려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게 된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주식시장의 상승입니다. 우리는 보통 코인이 오르면 주식시장을 하락하는 등 정반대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결국에는 투자자들의 이 시드 머니는 정해져 있기 때문이죠. 즉, 한 시장으로 이 수급이 몰리게 되면요, 상대적으로 반대 시장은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서 상승이 나오지 못하는 거죠. 근데 금리 인하 소식에 주식시장이 먼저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되면서 이쪽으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렸기 때문에 현재 코인 시장의 상승이 저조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코인 시장이 금리 인하 소식이 나왔지만서도 상승을 못했던 이유죠. 하지만 현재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 매수세는 금리 인하 이후로 지속적인 순유입이 지속이 되고 9월 20일 날도 이런 식으로 들어와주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최근에는 리플과 그리고 도지 현물 ETF를 미국 최초로 개시하게 되면서 많은 투자금이 이렇게 몰렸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월가에서는 앞으로 ETF에 1조 달러를 투자하겠다, 한화로 1,400조나 되는 금액, 어마어마한 금액을 투자하겠다라고 밝혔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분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 선반영되면서 오히려 이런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는데 재단, 기관, 심지어 기업들은 매수를 하고 있다? 이것은 현재 들어오는 매수세는 이들의 매집 물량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는 이 사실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결국 현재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가 되고 SEC에서도 암호화폐 규제 완화 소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언제까지 코인의 4년 주기, 재단의 lockup 해제 이런 것들에 집착하실 거예요. 이제는 코인도 음지에서 양지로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상장사들, 기관들, 기업들, 월가 등등 전부 코인을 매수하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트럼프가 이 코인으로 자신의 미국의 부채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미국의 부채는 3년 안에 막지 못하면 심장마비, 즉 부도가 날 수도 있다 라는 지경까지 이르게 됐는데요. 그래서 트럼프는 코인을 통해 미국의 부채를 막으려고 하는 것이고, 이게 가능해지려면 결국 코인은 현재 보이시는 이 달러, 금, 주식, 채권 등등 이런 안전자산과 동일한 위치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의 금리 인하가 그 과정의 스타트인 것이죠. 이걸 시작으로 암호화폐 규제 완화가 점점 되면서 코인으로 거래가 가능해지는 시대가 올 것이고, 그동안 코인을 외면했던 개인 투자자는 물론 더 많은 기업들이 해당 코인을 확보하기 위한 매수세가 강하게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불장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결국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이 금리 인하 소식에 시장이 오히려 조정 혹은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지금의 가격에 절대로 속으면 안 되고, 오히려 재단, 기업, 기관, 즉 세력들이 매수하는 것처럼 우리도 물량을 확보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그리고 앞으로 SEC, CFTC에서 암호화폐 시장 활성화를 선언했고요. 미국 정부에서도 연내 비트코인 보유고를 마련하겠다라는 식의 이런 식의 법안이 계속해서 발표할 예정인데, 이때 터지는 상승에 우리는 재미 보고 나오면 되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차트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결국에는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결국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그거는 바로 매수 매도 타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차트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영상을 통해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이 종목만 믿고 몰빵하거나 혹은 풀매수하는 등 이런 식의 투자는 더 이상 멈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오늘의 종목 이외에도 지금 당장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투자를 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한 방의 수익을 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시드 머니가 어느 정도 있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번에 1,000만 원 그리고 한 번에 1억 원씩 매수하면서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투자를 해볼 수는 있지만, 우리가 그러한 큰 돈을 한 번에 마련하지 못할 뿐더러 그렇게 투자를 하게 되면 한 방에 모든 걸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은 위험성이 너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은 무엇이냐? 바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라는 영국 증시의 격언에 따라서 우리도 단일 종목 즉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는 그 종목만 투자를 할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미련을 내려놓고 급등이 나올 다른 종목들의 매수를 진행해서 수익을 점차 불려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것 같이 7월 8일 화요일 오후 3시 25분에 저희 구독자분들 중 한 분이 저에게 도움을 요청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급등 나와줄 확률 높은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7월 8일 폭등코인 안내라고 하면서 제가 이 코인명 퍼치펭귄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을 안내해드릴 때 제일 어려워하시는 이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심지어 손절가까지도 같이 안내를 해드리면서 확률 높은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렸습니다. 저 역시 신이 아니고 사기꾼이 아니기 때문에 이 100%라는 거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서 손절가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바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방식인 거죠. 뭐 한 종목에 계속해서 물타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드머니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해당 사항은 아니겠지만 많은 분들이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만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라는 기준을 잡고 투자에 임해야 되고, 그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제가 대신 분석하고 안내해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7월 8일 퍼치펭귄 종목 매수가 20원, 매도가 50원, 그리고 추후 안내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이 종목 같은 경우 차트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나 살펴보시면 제가 딱 이날 문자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렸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후 실제로 우상향하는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저에게 도움을 요청하셨던 구독자분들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 딱 이 가격대고요. 매도가였던 50원 가격은 딱 이 부분입니다. 뭐 이 이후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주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구독자분들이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퍼치펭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방향성 그리고 가격 급등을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결과적으로 상장 때 나왔던 가격대를 돌파해 주려는 거래량과 함께 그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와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내용을요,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을 올려드렸던 내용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그러면서 바닥을 한 번, 두 번 쌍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즉 우리는 지금 어떤 자리를 공략을 해야 되냐? 지금 이 자리까지 왔죠? 이 자리 돌파하는 지점에서 1차 매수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항이 나온 다음에 이 지점을 지지받아주고 다시 반등 나와주는 그 타이밍에 2차 매수에 들어갈 거예요. 이게 바로 자, 제가 실제로 1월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차트 보시면 딱 어떤 가격대예요? 이 가격대죠. 제가 정확하게 이 가격대 돌파해주면 우리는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그러한 분석들로 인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 이유 없이 드린 내용이 아닌 철저한 분석과 시장 상황을 바탕으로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한 방을 노리는 투자가 아닌 점차 시드머니를 불려나가면서 점진적으로 커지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어디까지나 제 채널 성장에 위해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진행하는 이벤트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100% 무료로 아까도 보셨다시피 절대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한번 보시고 생각을 해보시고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느껴지신다면 언제든지 참여해 주셔도 됩니다. 대신 제 영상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은 부탁을 드릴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도지코인 어떤 점을 좀 중점적으로 바라봐야 되냐? 바로 이 가격 이동평균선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보라색 선 있죠? 이게 무엇이냐? 240일 가격 이동평균선입니다. 즉 240일 동안의 매수 평균 가격을 의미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냐? 이 매수 평균 가격은 무엇이냐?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물려있는 사람들이 점점점 줄어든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 가격에 매수했던 사람들도 현재는 매도를 하고 있을 정도로 이 매도 물량이 나와주고 있고, 근데 단기 이평선은 어때요? 단기 이평선이 10일 이평선, 10일 동안의 가격 이평선은 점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10일뿐만이 아니죠. 60일, 120일까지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게 뭐냐? 최근에 들어온 매수세가 과거에 물려있던 매도 물량을 전부 흡수하고 있다라는 거죠. 즉 현재는 무엇이다? 이 매수가 매도를 앞장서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딱 어떤 지점을 좀 공략을 해볼 수가 있겠냐? 정확히 241선마저도 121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10일, 60일, 120, 그 다음에 마지막 240까지도 밑으로 내려오면서 반등 나와주는 딱 구간, 즉 정배열의 형태의 우리가 그 구간을 공략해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점점점 내려오면서 이 물량을 소화시키는 지금 구간이 여러분들이 공략하시기에 너무나 적합한 그런 매수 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니면 약간을 조금 더 기다려줄 수는 있겠죠. 아직 정확하게 정배열 형태는 뛰지 않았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변하는 그런 수급과 차트 흐름을 좀 지켜보면서 그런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시는 그런 전략을 세워보시면 되겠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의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은 평단가가 지금 가격보다도 높은 분들이 있을 수 있겠고, 어떤 분들은 지금보다 평균 가격이 낮을 수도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각각에 맞는 전략을 가져가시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저한테 도지 그리고 평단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제가 그 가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전략을 가져가 보면 좋을지에 대한 말씀들을 나눠드리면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여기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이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락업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6월 12일에 제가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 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4월 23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2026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2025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먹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